네. 어쨌든 간에 뭐 오래전 얘기긴 하지만 <clears throat> 본격적으로 들어가서 우리 더불어민주당 어떤 원래 최고 이슈에 하면 아마 전당대회를 빼놓을 수 없겠죠.
그렇죠. 당의 가장 큰 행사이고.
예. 자, 오늘 뭐 이진련 의원님 같은 경우는 대구의 보수의 텃밭, 보수의 중심에서 진보의 꽃을 피우기에 여전히 활동하시는 이진련 의원님 대구에 직접 와서 근데 그 전당대회 본 심경하고 최고위원 어떤 그 봤을 때 의원들 이번에 다 그 전문 최고위원들 봤을 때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윤석열 <clears throat> 그 정부의 대항마로 적당한지.
네. 예. 네. 뭐 약간 지나긴 했지만 뭐 뜨거운 여름이었죠, 원래.
예, 예,
여름 열기만큼은 뜨겁지 못했어요, 사실은. 저희가 왜냐하면 어쨌거나 이재명 대표가 대표가 되는 건 뭐 당연한 거라고 저희 당에서는 예, 변수가 없었죠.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이제 도전하는 김두관 그 후보께서도 사실은 뭐 생각 이상의 약진을 하긴 했어요.
예, 예,
그래서 우리가 뭐 외부에서 볼 때는 자꾸 일당 뭐 독재 뭐 이런 얘기를 쓰는데요.
예, 예,
사실은 우리 당은 아직까지도 여러 가지 다양성을 담고 있어요. 그 당대표를 떠나서 이번에 핫했던 것은 뭐냐면 아무래도 이제 최고위원이었는데요. 최고위원 열기가 진짜 뜨거웠었어요.
예, 예, 예.
근데 중간에 정봉주 <laughs>
그렇죠. 예. 네.
<laughs>
전 의원께서 사실 좀 생각보다 이제 뭐 선전을 못했죠.
예, 예,
못했는데 뭐 이런 것들이 제가 본 입장에서는 좀 안타까운 부분이 좀 있었었어요.
음, 음,
왜냐하면 그분이 사람 삶이나 이런 것들을 판단하지 않고 실수를 했죠.
음,
그 워딩들이 좀 실수했고 사실 좀 더 겸손했었어야 되는데 좀 놓쳤죠.
음, 예, 예,
그래서 입성을 못한 분도 계시고, 그리고 뭐 지금 이언주 의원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설왕설래 말이 많았었어요. 사실은. 왜냐하면 그 우리 당에 계시다가 또 이제 다른 당에 계시다가 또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뭐 비토를 많이 하셨던 분인데 또 시대 상황에 맞게 또 적절하게 우리 당에 와서 또 역할을 하게 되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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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도 거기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논란이 있지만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그 전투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다시 또 인지도가 높아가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
음, 음, 음.
제가 이제 여기서 눈여겨보는 그 최고위원 한 명 있어요. 전현희 의원.
아, 전현희.
아,
예. 제가 뭐,
우리 일간제주하고도 같이 이제 단독 인터뷰를 진행하셨죠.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저는 뭐 다른 뭐 최고위원들께서 뭐 지금 뭐 최선을 다해서 잘해주고 계시죠.
음,
잘해주고 계시고 최고위원의 역할을 다들 잘하고 계시지만 지금 제 눈에 딱 띄는 분, 한 분, 전현희 의원입니다.
음, 음,
고생 많이 하셨죠.
네,
어, 인권위원회요?
그렇죠.
네, 인권위에서
국가인권위원장으로서 이제
국가인권위원장, 예.
인권위원장으로서 역할을 하시면서 정말 피눈물 나는 탄압을 많이 받으셨어요.
예, 예.
저도 그때 그 상황을 너무 잘 아는데 보셔서 아시겠지만 전현희 의원 되게 조그만 하세요.
음,
되게 왜소하시고 누가 봐도 아, 막 이렇게 하늘 하늘 막 넘어가게 이렇게 생기셨는데 그분이 가진 전투력 지금도 눈에 띄고 있죠.
음, 음.
우리 저 양국장님하고 뭐 개인적인 인연도 계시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국회에 출입했을 때 우리 양국장님이 전현희 의원을 제주도에서 제가 뭐 인터뷰 차 봤었는데 그때 전현희가 아니다.
예, 예, 예.
전사가 돼 있는 거예요.
아, 맞아, 맞아.
<clears throat> 전사가 됐어요.
그러니까 그럼 뭐냐면 이제 현 정권의 이제 탄압을 받다 보니 그분이 이제 투사가 돼버린 거죠.
음,
전현희 의원님의 눈빛이나 예전에 갖췄던 그 온화함보다는 정권의 이제 최전방에 선 공격수로서 이번에 또 제주도에서도 아주 약진해서 2등 했는데 제주도 2위 했는데 이제 전체 이제 오픈했을 때 마지막에 좀 위험이 있었어요.
음. 2위 했잖아. 예. 음, 음,
위험이 있었는데 이제 최종 결과에서 또 제주도에서 2등 했는데 최종 결과가 또 2위를 해서 역시 일간 제주의 영향력이 세구나.
음. 아이,
오늘은 이제 일간 대구로서 일간
일간 대구.
대구에 이제 와서 이제 대구의 민심, 대구의 탄핵 열기를 한번 취재해보고자 왔는데 아주 분위기도 좋고 우리 이진련 의원님의 청소년 꿈냄 사무실이 이거 거의 스튜디오급이네요.
예.
뭐 워낙 예.
나 간만에 방송하니까요. 막 말이 꼬이는데 잘하십니다.
아유 또 이진련 의원님께서는 뭐 저의 영원한 의원님이기 때문에 뭐 전 의원님이라고 해서 전자 붙이면 상당히 기분 나쁜 건데 이제 이럴 땐 의원님 의원님 하면서
어야, 고맙습니다.
예.
예전에 이 의원님이 가졌던 이런 파이팅, 이제 제가 과거에 이진련 의원과 함께했던 탄핵 열기를 한번 모아보고자 좋은 방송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런데 지금 전현희 의원님 지금 현재 보시면 뭐 국감에서도 좀 이따 국감 얘기 나오겠지만 국감장에서의 보인 모습은 제가 지금까지 봐왔던 전현희 의원 모습이 아니고 진짜 전투력이 진짜 만렙?
네. 네.
진짜 완전 만렙이에요.
이게 맞네. 국회의원이 저런 모습으로 저렇게 해줘야 되구나.
음, 음,
근데 이제 보면 사실 국민의힘 국회의원들도 저희가 많이 보고 했지만 전현희 의원님의 장점은요, 그 전투력도 있지만 제가 보기엔 논리를 기반으로 한 전투력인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뭐 어설픈 얘기가 없어요. 그래서 논리적 반박이 안 되는.
그렇죠. 뭐 법률가 출신이기 때문에 그런 장점도 많은 것 같아요.
아, 그럼요. 또 치과 의사 출신인 거 아시죠?
예.
네,
그래서 저는 전현희 의원을 개인적으로 아, 국감 MVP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 또 한 분 더 계세요.
음,
또 뭐 제주도를 칭찬,
<laughs> 제주도에 오셨으니까 제주도에 문대림 의원 계시죠?
음, 음,
네.
아, 예, 예.
문대림 의원 같은 경우에도 제가 눈여겨봤는데요. 사실은 농해수위 의원이기 때문에 지금 정치 상황을 고려해서 보면 눈에 띄지 않을 수도 있는 분과거든요.
음, 예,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눈여겨본 이유, 되게 실효성이 높다. 이번에 뭐 그 농사 짓는 분들한테 전기요금 뭐 감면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감면.
여러 가지 제가 몇 개 지금 딱 떠오르는 건 없는데 보면서 실효성 있는 국회의원이구나. 지금 민생 정치가 사실은 지금 너무 전국이 어려우니까 민생 정치가 안 되고 있잖아요. 근데 민생을 담아내는 국회의원의 역할을 제대로 좀 하고 있는 의원 중에 하나구나라는 이런 생각이 있어서 MVP를 전현희, 문대림 두 분을 선정을 하고 싶어요.
역시 우리 일간 대구는 이제 계파 방송이 여실하게 생각했습니다.
네.
저는 김한규 도당위원장님을 추천할 줄 알았는데 이제 문대 같은 라인이어서 그런지 이제 역시 계파 방송이 좋은 것 같습니다.
야,
문대
제가 권력이 약합니다. 그래가지고 권력 지향적이어야 되는데
딥페이크 방지법도 좀 만들어내고 했는데 좀 우리 신임 김한규 도당위원장, 예.
김한규 의원님, 쏘리. <laughs>